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표션. 이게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 많더라고.
그것도 뭐예요?
이거 수면 그건데요.
네.
집에서 써도 되긴 한데 여기가 좀 따뜻해 보이라고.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있잖아. 만약에 진짜 장거리 운행할 때 힘들면은 갓길에 세워놓고 잠깐 쉬잖아요. 근데 막 불빛들이 막 많이 나오잖아. 그러면은 그때 이렇게
네, 네,
하고서 한 10분 정도 자다가 다시 출발하면 되잖아요.
음, 네, 네,
<laughs> 그래서 두 개 준비했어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
여러분 <laughs> 안녕하세요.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. 이렇게 한 3일 전에 저 유튜브 보시고 계약금 먼저 이렇게 입금을 해 주시고 오늘 대구에서 이렇게 오셨어요. 부천까지 아침 일찍 이렇게 출발해서 오셨잖아요.
네네. 예, 멀리 왔어요.
네, 근데 네, 멀리 왔어요.
네.
진짜 대구에서 여기까지 KTX를 타고 왔지만 그래도 거리가 꽤 되거든요. 그리고 부천이라는 이미지가 안 좋은데 고객님이 그냥 진짜 상남자야. 그냥 한 번에 딱 물어보시고 차 있냐? 있다. 이러니까 나갈 수도 있으니 계약금을 걸어주세요 이랬거든요.
음.
근데 진짜 바로 넣어주셨어요. 그래서 이렇게 진짜 믿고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오셔가지고 일단 차 상태 보시고 영상이랑 이렇게 비교하셨잖아요.
네네. 네네.
근데 어땠는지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.
뭐, 영상이랑 차는 같은 차 같아요.
네.
똑같아요. 네, 예. 괜찮은 차 같아요. 네.
그래서 대구에서 이렇게 오신 거 후회는 절대 안 하시죠?
네네. 네.
네. 내가 꼭 시킨 것 같네. <laughs> 아, 빨리 얘기 좀 해줘요.
네.
아까 새 차 같다고 했잖아.
아, 예. 아, 예. 차 좋아요. 괜찮아요. 예.
그래서 고객님이 그 유튜브 보고 오셨지만 그래도 이렇게 후회 안 하시고 잘 사가시는 거거든요.
예. 네네. 네.
그래서 앞으로 이제 또 대구 분들한테 얘기 좀 해주세요.
음.
자랑 좀 해주세요.
아,
네, 대구 사투리로.
대구 사투리 별로 없는데. 예, 이게 지금 억양이 제 대구 사투리예요.
없어요?
예.
그래. <laughs>
예. 예, 많이 많이 이용해 주세요.
시원하게.
믿고 와도 될 것 같아요. 네. 많이 이용해 주세요.
대구 남자다.
음.
말이 없다. <laughs> 진짜 고객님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제 차량 아까 하부까지 다 보고 엔진오일도 갈고 그런 다음에 고객님이 이제 와이프 선물, 와이프 차량을 이렇게 사시러 오신 거거든요. 그래서 더 소중하게 이렇게 진짜 가정적인 남자잖아요.
아, 그럼요. <laughs> 네.
<laughs> 이제 갖고 가서도 되게 꼼꼼하게 잘 체크하면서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네, 네.
네네. <laughs> 이렇게 해서 진짜 많은 분들이 제가 정말 열심히 하고 있고 있는 그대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중고차 살 때는 박경은 실장 꼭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네. <laughs> 네.
네. 그쵸?
감사합니다.
네. 앞으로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 좋아요, 구독, <laughs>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위해서 중고차를 판매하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, 고객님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 네.
<laughs> 출고할게요.